아이고 참, 이게 연화가 됐다라고 눈앞에서 보여줘도 얼마나 되느냐고 확인을 해달라 하니, 그죠? 일단 시간으로 보세요. 충분한 약을 발랐으면, 펌제를 도포했으면 펌제가 작용할 수 있는 시간 정도는 둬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대부분 막 그 모발이 급격하게 변하니까 연화가 돼 있는 줄 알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색으로 보세요. 자, 색은 두 가지를 보셔야 돼요. 자, 1차 도포 때는 모발의 색이 밝아져요. 그죠? 1차 도포할 때는 대부분 크림약을 바르면. 그러니까 모발의 색이 밝아진 건 당연한 거예요. 수소결합, 이온결합, 에센스가 간격이 벌어지니까 평형이 되니까 색소는 제한적이잖아요. 근데 모발이 부푼단 말이에요. 색깔이 밝아지는 게 당연하지. 색으로 봐요. 근데 여기서 재도포 때 액상 치오를 바르면 색깔이 밝아져 어두워져요? 어두워지죠. 왜 그럴까? 그 아이가 들어가서 이 모발을 밝아지게 했던 부풀렸던 알칼리를 중화를 시키니까요. 그러니까 모발이 간격이 좁아지니까 어두워지지. 근데 또 무서운 일이 벌어지잖아요. 거기서 밀려나오는 색. 대부분 모발의 색보다 밀려나오는 색으로 보셔야 돼요. 특히 1차 도포할 때 색깔이 빠져나온 건 볼 것도 없이 매니큐어잖아요. 그죠? 근데 대부분 산화염모제는 크림약을 발랐을 때 밀려나온 게 아니고 액상약을 발랐을 때 밀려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5분, 10분 후에 한 번 재도포, 두 번 재도포 했을 때 갈수록 색상은 어두운 색깔이 밀려나와요. 그것은 탈색일까요? 탈염일까요? 탈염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있는 산화염모제 이런 염색은 모피질 안쪽에 멜라닌 색소가 있던 자리에 인공 색소가 들어가서 자기들끼리 색소가 중합을 이룬 거잖아요. 처음에는 요만한 색소가 모발 안쪽으로 들어가서 색소끼리 중합을 이뤄서 이게 커지니까 빠져나오지 않는 게 우리가 보이는 색소잖아요. 근데 그 색이 빠졌다라는 것은 어떻게 해요? 파마약이 그 색소까지 쪼갰다는 거잖아요. 색소만 쪼갰을까요? 그 알칼리가 환원제가 HO가 절단시켜야 돼. 그러니까 색깔이 빠져나오는 걸 갖고 저는 거의 연화 테스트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본래 모발이 색깔이 빠져나오면 연화가 어느 정도 제 감에는요 최소 60에서 70% 이상은 진행이 됐다고 저는 느껴요. 그 색 빠지는 색깔. 그 다음에 이제 컬 풀림으로 보셔야 돼요. 뭐 약을 도포하면 연화가 다 되면 컬이 있었던 컬이 다 일자로 서지 않나요? 그죠? 근데 그 컬이 안 풀렸으면 이거 연화가 안 된 거지. 맞죠? 컬 풀림 정도를 보고, 그리고 나서 컬이 있었던 모발 딱 세워놓으면 일자로 딱 서.
근데 직모를 세워놓고 연화 됐다고 그러더라고. 그거 어떻게 알아? 직모는 본래 직모인데 컬이 있었던 모발을 세워보라고. 그러니까 제가 세워서 여러 가지를 서주면 연화가 된 겁니다. 근데 직모를 세우고 아저씨 섰어요 그러더라고. 아니 그 직모는 그냥 냅둬도 서. 컬 있었던 모발. 그 다음에 곱슬. 곱슬 연화가 제일 쉬워. 곱슬이 약으로 교정이 되면 연화가 된 거지. 그럼 뭘 색수를 봐. 곱슬 연화 저기서 땡기고 있더라니까요. 그럼 뭘 땡긴대. 곱슬이 펴졌으면 연화가 된 거지. 그죠? 자, 근데 여기에 연화가 진행이 되면 뭔가 모발하고 파마약하고 전체가 그 JYP 그 박진영이가 한 얘기 있잖아요. 공기 반, 소리 반. 이게 약하고 모발하고 잘 섞여져 있어서 어느 게 모발이고 어느 게 약인지 모르는 그런 느낌이 와. 그걸 제가 표현력이 더럽게 없어가지고 뭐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뭔가 폭신폭신한데 모발이 자질어 있지도 않은데 잘 섞여져 있어요. 그게 뭐예요? 유화지. 서로 잘 섞여 있다라는 거. 그 느낌이 온다니까요. 그건 어떤 때는 1차 도포, 크림약 딱 도포하면서 그런 느낌이 딱 오면 오, 약이 잘 스며들어가는구나. 그런 거를 직감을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냄새를 볼 줄 아셔야 돼요. 특히 요 S, 시스테인이 파마약에 배합이 된 알칼리가 시스테인을 일부 녹였을 때 나는 톡 쏘는 황냄새가 나요. 근데 이 냄새는 오랫동안 나질 않아요. 특히 염색했던 모발은 처음에는 펌제를 도포하면 암모니아 냄새가 조금 많이 올라와요. 그죠? 그것도 한 2, 3분 나다 말아요. 근데 그 냄새가 지나고 조금 더 재도포를 했을 때, 그 우리가 로또 파마를 하고 캡을 씌웠을 때 중화하려고 캡을 딱 벗기니까 뭔가 묵직한 냄새가 성냥불 탁 켰을 때 나는 그 황냄새 나는 게 있죠. 그 냄새가 약을 바를 때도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냄새가 많이 나는 모발들이 시스테인 양이 많은 거잖아요. 파마 잘 나온단 말이에요. 저는 대부분 색하고 냄새를 갖고 많이 봅니다. 연화 테스트 더 해줘야 돼요? 좋아. 그럼 로또를 하나 말아봐. 1분 있다 풀어봐. 그럼 그거는 그대로 로또 굵기대로 나와. 그죠? 근데 대부분 보면 그걸 꺾어보고 당겨보고 당겨서 많이 늘어난 건 역설적으로 과연화 아닌가? 맞죠? 물론 SS값이 절단이 됐으니까 더 많이 늘어나는 것도 맞을 거예요. 근데 그건 좀 비과학적이에요. 맞죠? 물만 놔도 늘어나니까. 이렇게 총동원 5감.
감 5개를 다 총동원하셔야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제 고객이 C컬을 원하는지 S컬을 원하는지 친수성 곱슬인지 소수성 곱슬인지 견인성 곱슬인지 브릿지한 모발인지 뿌리 살리는 펌인지 다운펌인지 모류 교정 펌인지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나만의 레시피를 파마 방법을 내 걸 만들어야 되는데 내 게 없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내게 딱 있으니까 안 불안하던데요? 내 집 있어봐. 불안한가? 왜 내 집을 살라고? 그거 지나가면 또 언제 나가라 계약해라 뭐 아주 그렇잖아요. 그 개 같은 집이라 내 집 딱 있으니까 아주 편안하더라고요. 그런 걱정 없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 감을 꼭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